함께 오늘 말씀을 볼 텐데요. 신약 성경 고린도전서 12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성경 277페이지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수요 예배에 참여하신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중에도 날씨가 궂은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님께 또 예배하기 위해서 나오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함께 이렇게 은혜를 누릴 수 있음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성령을 받은 자와 은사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말씀을 이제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12장 말씀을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12장은 새로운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11장까지는 우상 숭배한 그 음식을 어떻게 먹을 것인가에 대한 것들을 다루었다면 12장부터는 이제 그 성령의 은사, 이제 성령의 은사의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12장부터 13, 14장까지 세 장에 걸쳐서 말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자세하게 말하고 있는 것은 고린도 교회의 이런 성령의 은사에 대한 그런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그냥 문제로서 그냥 너무 안타깝다라고 볼 수 없는 것은 이제 그 신앙의 성장 속에서 일어나는 어떻게 보면 당연스러운 모습, 또 그렇게 열심으로 하다가 나타난 그런 문제인 것이죠. 기도를 열심히 하다 보니 뭐 방언이나 치유나 예언과 같은 은사를 받게 되고 그로 인해서 드러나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문제가 나타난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이제 어떻게 잘 해결하여서 풀어갈 것인가가 더 중요한 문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은사에 대해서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 또한 되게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것이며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그리고 무엇이 은사일지, 어떤 것이 성령 충만한 것일지에 대한 것들이 계속 헷갈리기도 하고 어렵기도 한데 오늘 바울이 명쾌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보면서 함께 그 뜻을 나누길 소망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기도를 많이 하다 보니까 방언, 치유, 예언 이런 여러 가지 성령의 은사를 받게 됐습니다. 그런데 은사를 받고 영적으로 이제 점점 교만하여지는 것이에요. 어떤 모습에서 교만해졌냐? 이제 그런 사람들을 우린 성령파라 부르는데요. 성령파가 뭐냐면 특별한 은사를 받은 자가 은사를 받지 못한 다른 사람들과 자신을 차별화하고 자신이 영적으로 더 높은 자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은사를 받지 못한 자들은 영적 수준이 낮은 자다라고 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우린 성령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하게는 자신은 성령을 받았지만 은사를 받지 않은 사람들은 성령을 받지 않았다라고까지 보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교만함이 이제 극에 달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의 열심을 보시고 그런 모습을 보시면서 이 은사를 허락하셨는데 이 은사를 보고 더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일하면서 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사용해야 할진대 이걸 보면서 다른 사람들과 나를 차별하며 내가 더 뛰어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모습, 그런 문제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다른 성도들의 입장은 고려하지 않은 채 이런 공적 예배 가운데서 방언으로 큰 소리로 남이 알아듣지도 못하는 그런 기도들을 하면서 분위기를 흐리기도 하고 자신이 받은 그 은사를 뽐내기도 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이 나타났던 것이죠. 이런 문제들이 나타나니까 사도 바울은 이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오늘 특별히 볼 이 12장 1절에서 7절 말씀은 이제 전체 12장부터 14장 그 전체 다루는 그 은사에 대한 것들 중에서도 총론에 해당합니다. 되게 중요한 부분들을 다루는 거겠죠. 그래서 1절부터 3절까지는 누가 성령을 받은 사람인가, 무엇을 보고 성령을 받은 줄을 알 수 있는가에 대해서 나누고요. 4절부터 7절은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다양한 형태의 은사들이 있는데 그 은사들은 어디에서 왔고 은사가 주어진 목적이 무엇인가 함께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렇다면 누가 성령을 받은 사람일까요? 1절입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말합니다. 형제들아 라고 말하는 것은 새로운 주제가 이제 나타났다라는 것이에요. 헬라어 원문에는 그러나 라고 말하는 그 뜻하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나 그 이후로 이제 앞에 것과 뒷문장이 이제 나누어져서 새로운 주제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우상 숭배한 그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에 대해서 다루었다면 이제부터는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다룬다라는 것을 지금 설명합니다.
이제 신령한 것을 나오고 있는데 신령한 것은 정확하게 말하면 성령으로부터 온 선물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들은 다양하지 않습니까? 다양하기 때문에 신령한 것들이라고 복수로 표현하는 것이 좀 더 의미가 더 옳다고 볼 수 있겠죠. 사랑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성령으로부터 온 이 선물인 은사에 대해 모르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으로부터 온 은사를 이제 설명할 것이다. 잘 들어보아라 라는 것이죠. 이렇게 설명해주고 알려주는데 이렇게 설명해주는 것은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배경 지식이 지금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성령파가 어떤지를 봐서 알겠지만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완전한 오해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그들이 개종 전에 있었던 이방 종교 사상을 완전히 청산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이것이 일어난 것입니다. 2절입니다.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아멘. 여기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끌려갔다라는 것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이방 종교의 축제일에 그 신도들이 신전에 들어갈 때 벌이는 그 행진하는 모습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행진의 선두에는 신도들이 자신이 숭배하는 신의 그 신상을 메고 앞장서서 갑니다. 그리고 그 신도들이 그 우상을 따라가는 것이죠. 우상 신상을 메고 가는 그 선두 뒤로 끌려가는 그 모습을 지금 이 2절에서 표현합니다. 그러다가 행렬이 신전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들어가서는 우상에게 제사를 지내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알아야 될 것은 이 제사 의식은 신전 안에 있는 사제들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사제들은 우상신과 특별하게 영적으로 통하는 능력을 가진 자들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일반 신도들은 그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이 사제들을 통해서만 그 신들과의 그 접촉이 일어났던 것이에요. 바로 이 지식을 끊어내지 못한 것입니다. 일반 성도는 그 우상에게 다가갈 수 없고 이 사제를 통하여서만, 그렇게 신과 교통하는 사제를 통하여서만 그 소통할 수 있었던 그 배경 지식이 지금 이렇게 개종하여서 예수님을 믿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그 지식이 그대로 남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지금 그 특별한 그것이 지금 나에게 있다라는 거고 그렇게 오해를 하는 것입니다. 사제들은 여기 신의 영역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신들과 특별한 소통이 되지만 일반 신도들은 신의 영역을 받은 자가 아니기 때문에 신과 교통할 수 없다라고 여겨진 것이죠.
성령파들이 이걸 버리지 못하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은사를 받고 나서 자신이 사제들과 같은 그런 존재다라고 자신 스스로를 그렇게 여긴 것입니다. 성령이 자기 자신들에게만 임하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신은 영적 수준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매우 월등하게 높은 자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반면에 은사를 받지 못한 자들은 영적 수준이 너무 낮은 자로 판단하여서 그렇게 비교하며 교만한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지금 바울은 말하고 있는데요. 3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지금 이 은사를 받은, 성령의 은사를 받은 자들이 우리만 성령을 받은 자다라고 오해하고 있으니까 또 그렇게 주장함으로 인해서 지금 은사가 없는 자들이 우리는 성령을 받지 않은 것이 아닐까라고 오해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이 3절 말씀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은 그 증거는 성령의 그 은사를 통하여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취하느냐, 그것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예수를 저주하는 자라, 저주할 자라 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성령님을 만난 자, 성령님과 교통하는 자는 예수를 저주할 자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저주할 자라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구약 성경의 신명기 21장 23절 그리고 27장 26절을 참고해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아멘. 네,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라는 것이 이 신명기 말씀에 나와 있죠. 또 27장 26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주받는 자가 그러니까 앞에 구절과 뒷구절을 연결시켜서 보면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나무에 달려 저주를 받은 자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 벌로서 나무에 달려 죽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를 저주할 자라고 부르는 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율법을 범한 죄 때문에 죽었던 범죄자다라고 보는 것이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네, 헷갈릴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수를 저주할 자라고 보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은 그 죄 때문에 죽은 범죄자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무에 죽었다라고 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 죄명이 뭐였습니까? 바로 신성 모독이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사칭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수님의 그러니까 예수를 저주할 자라고 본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성령님을 만난 자, 그리고 성령과 소통하는 자, 성령님과 교통하는 자는 예수님을 저주받은 자, 저주할 자라고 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저주받을 행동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그 계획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셔서 돌아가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잘못해서 저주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했던 그 죄를 대신하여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돌아가신 사건을 저주받을 사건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행동하신, 희생하신, 사랑하신 구속사적 그런 행동이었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행하신 일입니다 라고 고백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이게 성령의 은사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성령님을 내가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지금 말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저주받은 자가 아니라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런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은사를 받고 안 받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믿고 안 믿고에 따라서, 성령님을 만나고 안 만나고에 따라서 예수를 저주받을 자 혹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 구원하신 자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성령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은 예수님을 저주할 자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성령님을 만난 자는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입니다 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특정한 은사를 받아야만 성령을 받았다라고 말하는 이 성령파의 생각은 아주 아주 잘못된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성령의 은사들은 무엇일까요? 은사들은 신자에게 거하시는 성령께서 신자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부어주시는 선물들입니다. 먼저 그 은사의 의미를 발견해 봅니다. 4절에서 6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아멘. 뭔가 되게 비슷하게 이루어진 것 같잖아요, 구조적으로. 이것은 삼행으로 이루어진 정형시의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각 행들은 세 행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각 행들은 같은 내용을 표현을 바꾸면서 더 풍성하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앞에 있는 은사, 직분, 사역이라고 나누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 은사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 풍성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사용했다라는 것이죠. 은사에 대해서 먼저 4절에 나와 있는데요. 은사는 은혜로 주어지는 선물들이 바로 은사입니다. 그럼 이 선물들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누가 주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성도에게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 바로 이 은사라는 것입니다. 5절에는 이 은사를 직분이라는 것으로 표현해서 나타나는데요. 직분은 디아코니아, 섬기는 일입니다. 이 직분도 여러 가지예요. 은사와 직분을 연결해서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은혜인 은사는 여러 직분들을 수행하는데 돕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또 6절에 이 사역이라는 단어로 또 나오게 되는데 이 사역 또한 복수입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지요. 한 가지 일이 아니라 다양한 일입니다. 사역은 실제로 행동에 옮겨서 열매를 거둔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교회 안에서 다양한 직분들을 주시고 이 직분들을 수행하여서 다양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다양한 은사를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다양하고 많은 은사들을 나누어 주셔서 할당해 주셔서 서로 협력하여 사역을 효율적으로 수행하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4절에서 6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4절에는 성령님이 은사의 기원이라고 말합니다. 5절은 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은사의 기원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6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은사의 기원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4절부터 6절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 은사를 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은사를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또 6절에서 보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모든 사람에게 이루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은 여기서 은사들을 말하고 여기서 모든 사람은 은사를 받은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하나님이 은사를 통해서 일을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많은 은사를 받아서 교회에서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적은 은사를 받아 적은 일을 교회에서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므로 많이 일한다고 자랑하거나 교만할 것이 아니고 또 적게 일한다고 열등감을 가질 필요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은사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7절은 은사를 주시는 범위와 목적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은사는 각 사람에게 허락되는 것이죠. 이 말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각자 모두에게 라는 의미입니다. 이곳에 앉아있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과 저에게도 똑같이 우리에게 각자 은사들이 주어졌다라는 것이에요. 성령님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성령 세례를 받은 모든 신자에게 예외 없이 은사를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이 은사를 주시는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유익하게 하려 하기 위함입니다. 무엇을 유익하게 하려 함일까요? 바로 교회를 유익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은사는 자기 자신의 경건의 성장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유익하게, 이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를 가만두지 마시고 이 교회를 위해서 꼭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이 은사가 어떤 것인가, 그리고 성령을 받은 자는 어떤 자인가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또 다음 또 예배 시간에는 이 은사에 대해서 또 구체적으로 볼 텐데요. 먼저 오늘 함께 받았던 그 말씀을 마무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성령을 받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은사를 받았다고 해서 성령을 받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자들이 성령을 받은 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셔서 할 수 있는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은사를 받고 안 받고가 성령을 받고 안 받고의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섬기는 모두가 성령을 받은 자입니다. 떳떳하게 당당하게 우리는 성령 받은 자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 누구도 빠짐없이 분명 우리에게 은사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은사는 이 교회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받은 은사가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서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것을 주께서 허락하신 이 공동체 가운데서 이 교회를 거룩하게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 닮아가는 공동체로 세워가기 위해서 그렇게 겸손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이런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언제나 당당하게 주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가 되길 소망합니다. 성령을 받은 자로서 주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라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여러 은사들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주신 그 은사들을 썩혀둘 것이 아니라, 그냥 가만히 둘 것이 아니라 주께서 세우신 이 교회를 위해서 당당히 쓸 수 있는, 또 겸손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은사를 이루어서 이 교회를 세워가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내가 잘나서 많은 것을 하고 내가 못나서 적은 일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으신 그 은사를 통하여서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이라 하셨사오니 주여, 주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이 교회를 세워가는데 쓰임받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님의 종이 되길 소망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시고 함께 말씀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다시금 돌아보게 됩니다. 아버지, 성령을 받았나 안 받았나 참 헷갈릴 때도 있습니다. 성령 세례가 무엇인가 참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주님이라고 모시는 것 자체가, 아버지 그렇게 고백하며 믿을 수 있는 것 자체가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 안에 있다는 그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 다시금 우리 가운데 새깁니다. 주여, 아버지 헷갈리지 않게 하시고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 또한 이 교회 가운데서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바라옵기는 주께서 허락하신 이 은사들을 주여 주 안에서 겸손하게 사용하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은사를 사용하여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셨사오니 주 안에서 겸손하게 거룩하게 구별되게 잘 준비하여 주 안에서 올바르게 사용하고 주여 이 몸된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고 아끼며 헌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도 우리를 제일 불러주시고 주의 말씀 듣고 또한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우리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그렇게 고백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셔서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새깁니다. 아버지, 이것이 흔들리지 않길 소망합니다. 성령을 받았나 안 받았나, 아버지 여러 책들을 바라보며 헷갈릴 때도 많고 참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새겨지길 원합니다. 우리는 성령을 받은 자로서 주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으며 나의 구원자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이 흔들리지 않고 더욱더 굳건하게 서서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 봉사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께서 허락하신 그 은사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은사를 주신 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며 또한 이것을 주신 목적은 이 교회를 거룩하게 아버지 세워가게 하심인 줄 우리가 믿습니다. 주여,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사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십시오. 우리가 이 교회를 위해서 묵묵히 사용하겠습니다. 주여, 이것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나아가오니 교만하거나 또 열등감 갖지 아니하고 주를 위해서 묵묵히 구별되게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